자, x는 일에서 불연속, 일 차 다항함수, 모든 실수에서 연속인 거지. 그래프를 그려봐도 확실히 알고 있고요. 예, x는 무리함수는 뭐? 무리함수는 어디에서 연속이라고 했어? 근호 안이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에서 연속이야. 따라서 얘는 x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에서 연속이란 말이지. 그치? 그래프 그려보면 알잖아. 마이너스 일, 일이니까 이렇게 되니까 마이너스 일보다 큰 범위에서는 연속이 되는 거지. 그치? 자, 분수함수. 얘는 얘가 분모가 중요하지. 분모가 영이 되는 x값에서 불연속이고 나머지에서 연속. 따라서 삼 번은 x는 마이너스 일에서 불연속 이 된다. 얘는 얘가 영이 되는 값이면 뭐냐? x, x 마이너스 일은 영이니까 x는 영 또는 x는 일에서 불연속. 어? 그러면 답은 사 번이네. 그치? 에프엑스는 어떻게 따질 거야? 얘는 limit x가 일보다 작은 값에서 가까이 갈 때면 이거 쓰면 되네. x와 limit x가 일보다 큰 값에서 가까이 갈 때면 이엑스 마이너스 일. 그리고 에프 일은 위에 거 쓰니까 일이 되네. 대입하면 일, 대입하면 일, 일. 따라서 연속이네, 일에서. 그래서 사 번만. 이 문제에서 중요한 점은 다항함수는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라는 거. 그 다음 무리함수는 근호안이 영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에서만 연속이다. 삼 번 분수함수에서는 분모가 영이 되는 값을 제외한 나머지 실수에서 연속이다. 그러면 거기에 영이 되는 x의 값에서는 불연속이라는 얘기고, 역시 마찬가지. 그치?